미쳤네. 환상약. 아, 외모 변경이네요. 아, 아 외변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마도하모 인증 열쇠. 염료. 염료는 나 아예, 아예 새까만 색이 좀 좋긴 한데 나중에 좀 사무라이 옷 같은 것도 다 검정색으로 염색 좀 하려고. 오케스트라에 낙부 쓰고 그럴 수 있네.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낡은 악부는 어디다 쓰는 거야? 뭘로 뭘로 일 등급 파무시 보물. 와, 인벤창 정리 싹 하니까 근데 좀 깔끔해졌다잉. 괜찮네요. 개찌렁이는 뭐 낚시할 때 쓰는 거라 이거는 나중에 하고. 거래소가 어딨어? 나 거래소가 좀 급한데 지금. 환인 프리즘 사야 된다니까. 거래소 어떻게 생겼지? 모르도나 거래소. 아, 모르도나에는 없대. 아하. 자, 아마리세 감시초소로 가야 되는데 어 일단은 그러면은 그리다니아로 가죠. 그리다니아에 가면 있겠지 뭐. 아, 이게 타타루가 만들어준 옷 다 투명한 옷이야. 그게 좀 예쁘더라고. 신발을 제가 아직 안 했거든. 아씨, 이거 왜 안 내려가. 됐다. 게시판. 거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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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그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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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소가 어딨지? 잠깐만, 거래소도 찾아야 되거든? 이런 시벨 여관 길드 이름 뭔가 이름 수리. 거래소 아이콘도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한 번도 못 봐가지고 거래소를 쓸 일이 원래 없었잖아. 잠만, 그리다니아 거래소 한번 찾아볼게. 가죽공예사 길드.
자, 아, 장터 게시판 여기 있네. 저기 거래소래. 템 이름이 뭐였더라? 환상의 프리즘. 일단 장터 안쪽에 있는 것 같긴 하거든? 안으로 돌아와서 장터 게시판 좀 찾아봅시다. 오, 근데 약간 좀 새롭다잉. 좀 이제 뭔가 기능들이 많아져가지고 할 맛이 나네. 여기 있네. 환상의 프리즘 구십구 개를 사야 되나? 따로, 따로 못 사나요? 이거 장비 개수 나눠서 못 사? 이백사십사. 다 이백사십사긴 하네. 일단 칠십 개만 살까? 아니, 얼마 안 비싸긴 한데 사놓고 안 쓸 수도 있으니까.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프리즘? 오우! 자, 신발도 바꿨고. 장갑이 근데 없는 게 좀 아쉽다. 장갑은 타타로가 안 만들어줬더라고. 장갑은 그냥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이제 저 밀러 가봅시다, 퀘스트. 신발 좀 갈아 신느라. <laughs> 장갑 하나는 근데 검정색이라 그렇게 막 안 거슬리네. 장갑이랑 칼이 저게 투영이 없거든 지금. <clears throat> 깨비 깨비. 장갑도 살짝 반장갑 이런 걸로 만들어줬으면 좀 센스 있었을 텐데. 까비. 타타로가 그거까지는 생각을 못 해줬나봐. 아, 아 이렇게 바로 이동을 시켜주네. 자, 기라바니아 변방지대입니다. 어, 뭐야. 어, 맵 열리나? 오야, 연출 좋아졌다잉?
エオルゼア同盟軍からの協力要請を受け、光の戦士と私たちはギラバニアの辺境地帯に足を踏み入れた。
리세의 목소리네요. 리세. 나 이제 대놓고 날 보고 빛의 전사라 부르는구나.
蛮神に汚染された忌まわしき地エオルゼアと帝国領土とを分け隔てる巨大防壁バエサルの頂上。
여기서 지난번에 실용 소환했던 거기지? 음.
この漆黒の壁を踏み越えた時から新たな物語が始まった。紅蓮の炎に照らされた戦いの物語が。
자, 스톰블러드 홍련의 해방자 편이고요. 홍련의 해방자랑 스톰블러드랑 무슨 연관인지 모르겠네. 아니 뭐 창천의 슈가라드랑 헤븐스워드도 나는 연관점을 못 찾긴 했는데 약간 좀 깐지나게 그냥 하나씩 있나봐. 칠흑의 반역자도 섀도우브링어인가? 뭐 하나 있더라고. 여기 에테라이트 등록해야겠지? 어, 그 다음에 그거 있어야 되거든. 그 나침반 찾는 그게 있어요. 그거를 어디서 찾더라, 나침반을? 풍맥의 샘 이거 찾던 그 나침반 키가 있었는데 예전에. 너무 오랜만에 해서 모르겠네. 나침반 핥아도 되냐고요? 어, 좀 나중에요? <laughs> 나침반 어디 있었죠? 나침반? 오, 오신 김에 물어봐도 되나? 그 풍맥 찾는 나침반 키가 어디 있었지? 소지품. 소지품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어디서 쓰는지 모르겠다. 재료 같은 건가 봐. 있자. 지난번 예전에는 퀵슬롯에 하나 등록해놨었는데 잠깐만. 나침반 찾아야 될 것 같아. 이제 신지역 왔으니까 저거 찾아야지. 아, 지도 쪽에 있지 않을까 근데? 중요 아이템. 아, 이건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찾았네. 어, 아, 이것도 열로 다녀야 된다고 이제. 날아다니려면. 도착했고 네오르제아 동맹군을 대표해 환영한다. 무사히 바일사르 장성을 확보하신 것 같아 마음 놓았습니다. 철가면 일베르드가 행한 야만신 소환 에오르제아인이 제국과 싸우기 위해 벌인 짓처럼 보이겠지. 나 마이크 켜놨지? 아, 오케이. 얘네 머리 갑자기 좀 길어 보이니까 적응 안 돼, 리세.
동쪽 하늘로 사라진 오메가를 찾아달라는 의뢰를 받았거든. 주변 일대를 탐색하다가 전투 현장은 찾았지만 오메가와 실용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야. 어, 뭔가 사람 되게 많아졌다. 뭔가 북적북적하네. 여기서부터는 내가 안내해도 될까? 알라미고 해방군의 아지트가 어딘지 알거든. 랄거의 손길이라는 오래된 사원이 있던 곳에 있대요. 나 여기 등록했나? 즐겨찾기 무료 설정은 뭐고 즐겨찾기 설정은 뭐지? 뭐 일단 교감은 한 것 같아. 남동쪽 이백육십삼 미터. 뭐 가는 길에 또 그거 겹치겠지. 여기 또 못 날지. 아, 미쳐버리겠다. 또 랩차 얼마 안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비 걸리네. 오로 잡히냐? 이쯤 되면 안 잡힐걸? 북쪽으로 우회해서 강가로 갈 거야. 수심이 얕아. 걸어서 건널 수 있는 곳이 있거든. 글로 가면 남동쪽이 아니게 되는데? 어, 남쪽 백사 미터. 여기서 이게 위치인가 보다. 뭐 일단은 어차피 풍맥은 지난번에 보니까 퀘스트 동선에 자연스럽게 겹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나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나중에 다 날아가지고 지도 까야 되는데. 야, 맵이 큰 거 같다잉? 어, 존나 크네. 여기 어디야? 알라미고야 여기가? 기라바니아? 정령들이 뭐 재료 준 애들인가 보다. 이게 저기, 저기마다 있는 거 보니까 지역마다. 제국군 없는 거 같고 아무 일 없겠어. 저건 또 뭐야? 벨로디나 대교라고 불리던 다리인데 제국군의 군사거점이 됐대요. 기라바니아 변방지대 한가운데 진을 치고 마치 자기네 땅인 양 주장하는 것 같아.
동쪽 삼백육십일 미터. 아, 이쪽에도 뭐 하나 있다. 그러니까 어, 이러, 이렇게 가면 어차피 그 겹치는 구간 있거든. 악어도 있네? 여기서부터 이제 보면 되겠죠? 드라바니아 여기가 창천이고 여기가 약간 홍련, 뭐 칠흑, 효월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절로 가. 어그로 준내 끌리네. 아이. 어, 풍맥이다. 자, 하나 교감합시다. 이제 뜨겠지 여기에? 탈거 속도 말고. 아, 기라바니아 변방지대 떴네. 오케이 오케이. 자, 다 남쪽에 있나봐요 나머진. 어씨, 준내들이요. <laughs> 이동속도 적응한대. 어우. 이 길을 빠져나가면 알라미고 해방군의 아지트가 있어. 내 눈에는 바위밖에 안 보이는데 뭐 열려라 참게 하면 문이 열리나? 아지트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해둘게. 이 아지트에는 전에 도래집에 있던 내 친구 메나고의 소속 부대가 있대요. 음, 들어가면 되지? 인접지역으로. 여기를 나중에 그러면 나중에 와야겠네 다. 저 아래쪽 풍맥도 까고 아래 크리스탈도 까고 하려면.
城塞都市アラミゴの守護神、破壊と彗星を司る海神ラールガーが舞い降りたとされる伝説の地。
어, 맵 예쁘다.
海神信仰の聖地ラールダイ ズリーチは反帝国組織アラミゴ解放軍の活動拠点と化していた。
<clears throat> 얘가 오아시스 같은 느낌? 나쁘지 않은데? 아, 저기네. 저 손 위에서 그 트레일러에서 막 서로 싸웠던 그거.
そこで私たちを待っていたのは、
아, 여기였구만.
祖国奪還のために燃える不屈の闘士たちだった。
어떤 놈이 은신처에 들어왔나 걱정했는데 새벽의 혈맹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일세. 변방의 은신처까지 온 것을 보면 분명 중요한 용건이 있을 텐데 일단 장소를 옮기도록 하세요. 저 안쪽에 있는 천막으로 안내하겠네. 여기도 풍맥이 있나? 여긴 없네. 자, 에테라이트부터 까러 갑시다. 하고 저기 작은 크리스탈도 있네요. 슈왕. 던전이 여기도 하나 있네. 저 던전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될 필인데? 오, 못 나니까 그게 개불편하긴 한데. <laughs> 개구리 수영법 하는구나. 평형이었나 이게?
改めて歓迎しますぞ。我らアラミゴ解放軍の拠点にようこそおいでくだすった。まずは自己紹介をさせてくだされ。わしはこの拠点に集まる者たちのまとめ役をしておるコンラッド・ケンプじゃ。
コンラッド殿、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我々は暁の血盟に属す者たち。今日は一つの提案をするためにやってまいりました。ですが、その前にまずは礼をさせてください。パパリモやイダ、いや、リセが危機に陥った時に救いの手を差し伸べてくださったこと、感謝しています。